네, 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오늘 어, 제가 여러분들께 같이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 지금 제가 여기 있는 현장이 제 이제 원룸 건물에 있는 삼 층 건물인데, 오늘 촬영 날짜 기준으로 해서 오늘 유월 십오일이네요. 유월 십오일 기준으로 해서 계약 세대가 만료가 되고 한 집이 한 세대가 이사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방금 세입자분과 이런저런 얘기를 다 끝내놓고 나서 어, 뭐, 뭐 세입자분 이사를 정상적으로 나갔기 때문에 아, 어떻게 하면 원룸이라든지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계약이 끝나고 나서 원활하게 세입자분 또 임차인분과 또 임대인이 원활하게 계약을 잘 마무리하고 서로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렇게 하는 관리 절차, 뭐 순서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뭐 현장에서 직접 말씀드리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가 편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직접 현장에 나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들 반드시 세금을 어, 정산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크게 보면 어, 전기세와 두 번째 가스비겠죠. 도시가스를 사용하는 이 건물에서는 반드시 어, 해당일 기준으로 해서 이사를 나가시는 분께 사전에 어, 요청을 드려야 됩니다. 언제 언제 날짜 기준으로 해서 한전에 어떻게 연락을 해서 오늘 날짜 기준으로 어, 다 전기세를 완납을 하셔라. 그 다음에 가스, 도시가스 쓰시는 뭐 업체마다 다르겠죠. 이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해당 지역에 있는 가스업체에 사전에 세입자분 연락하셔가지고 오늘 기준으로 해서 정산을 하셔야 된다. 꼭 말씀을 드리시고 확인을 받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보증금을 내드리는 절차가 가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현실적인 문제인데요. 도어락 비밀번호 있죠, 여러분들. 도어락. 도어락에 대해서 저도 예전에 초창기에 이제 임대사업 할 때 그런 걸 잘 몰랐을 경우에는 어, 도어락 비번을 미리미리 제가 세입자분께 요청해가지고 아, 나가시기 전에 도어락 비번 알려주세요. 왜냐면 저도 알아야 되고 또 부동산에 또 방을 곧 내놓을 건데 부동산 소장님들 실장님들 현장에 오셔가지고 이제 다른 세입자분들에게 방을 보여주시려고 할 때 비번을 제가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세입자분께 제가 연락을 해서 오늘 이제 방금 이제 나가시기 전에 세입자분 원래 기존의 비밀번호를 제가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쉽게 이제 세입자분에게 뭐 제가 나가고 나서는 제가 임의대로 제가 이제 계약 기간이 다 끝났기 때문에 제 임의대로 보통 영 네 개로 비번을 바꾸죠. 영 네 개로 비번을 바꾸고 나서 제가 이제 부동산에 이제 방을 내놓겠죠. 그때 이제 편하게 보시라고 영 네 개를 미리미리 알려드리면 된다. 그래서 반드시 사전에 이사를 나가기 전에 세입자분께 비밀번호를 받으시라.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이런 부분도 상당히 이제 좀 간과하기 쉬운 부분인데 세입자분들 보통 이사 오셔가지고 어, 우편물이라든지 또 다른 뭐 이렇게 뭐 뭘 받기 위해서 전입신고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죠. 또, 또 다른 뭐 보증금이라든지 이런 것은 내가 다 일 순위로 혹시나 이 건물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받기 위해서 전입신고, 확정일자 당연히 받아야 되는데 이 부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분 나가시기 전에 사전에 아, 오늘 어떤 어떤 쪽으로 이사를 나가신다면 그쪽으로 반드시 전입신고 하셔야 됩니다. 뭐 우편물이 또 나중에 와가지고 또 전달해드리는 이런 어려움도 또 귀찮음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둘째치고 해서라도 반드시 첫 번째 세입자분 본인이 가셔가지고 그쪽에 또 보증금을 내고 거기서 살겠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그날 계약 딱 처음에 이사 들어가는 날 기준으로 해서 동사무소 가셔가지고 전입신고 하시라. 그 다음에 확정일자 받으시라. 이 부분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피 같은 나의 그 보증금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나중에 혹시 문제가 생기기 위해서 확정일자, 전입신고, 또 실제적인 이사는 반드시 해당 일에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내가 임대인으로서 보증금을 내드리기 전에 최종적으로 화-, 확인해야 될 사항, 여러분들 바로 집안 내부 상황이겠죠. 자, 요, 요 부분부터는 여러분께 카메라를 이제 같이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방을 들어왔죠. 또 오락비방 제가 말씀드렸고, 방을 쭉 보시면 이제 여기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메인하고 차단기가 있죠. 각 개별 차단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앉아서 보여드릴게요. 냉장고, 소형 냉장고가 있고요. 요 방 구조는 분리형입니다. 주방하고 분리, 방하고 분리가 되겠죠. 그래서 주방 상태 가장 또, 또 간과하시는 부분이 요 부분에 이제 짐을 많이 놔두세요. 그래서 이 부분이 남, 이분이 남자분인데 상당히 깔끔하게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짐이 없는지, 또 내부 밑에 부분도 여기 보시면 혹시나 이런 쪽에 짐을 항상 많이 본인들 뭐 먹었던 거라든지 그릇 같은 거 냄비를 한 번씩 놔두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신발장입니다. 신발장도 방금 확인했는데 신발이 있어가지고 세입자분께 말씀드리고 다 뺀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한 번씩 이렇게 보시면 이게 제대로 동작이 되는지 한번 켜보고, 자, 지금 여기 보면 램프에 불이 들어오신 거 확인하셨고, 이렇게 꺼놓고요. 그다음 화장실이겠죠. 화장실이 가장 메인입니다. 여러분들 깔끔한지 안 깔끔한지에 대해서 세입자분 처음에 방 오셔가지고 더럽냐 안 더럽냐 그 여기서 판가름이 많이 나는데 이분이 청소를 일 차적으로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미비한 부분이 있어서 뭐 크게 더럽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제가 여기는 그냥 제가 청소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소를 하고 그냥 환기를 좀 시킨 차원에서 문을 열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을 지나서 방을 보셔야 되겠죠. 자, 방을 보시고 스위치를 켜셔가지고 방 상태를 한번 쭉, 자, 여기는 한쪽 벽이 이렇게 그림처럼 나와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방 내부 벽지 상태가 또 문제가 있는지, 이쪽에 이제 베란다 쪽입니다. 자, 베란다 쪽에 혹시라도 이쪽에 이제 또 많이 또 지저분한데 이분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쓰셨더라고요. 세탁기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 아, 문제가 없는지, 또 이런 쪽에 또 뭐 놔두고 가시는 짐 같은 게 있으신 건지 여기 보시면 깔끔하게 치워놨죠, 이분이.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덥기 때문에 에어컨 보이시죠? 반드시 동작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들어오시는 분이 문제가 없을까? 정상적으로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려봐야 되겠죠. 에어컨 시원한가 안 시원한지. 여기 커튼이 또 정상적으로 뭐 흔들림이 없는가. 무슨 말씀이냐면 최종적으로 방 내부가 기존에 최초 임대했던 부분과 크게 이상이 없는지 또 등 이런 것도 확인해야 되겠죠. 에어컨이 좀 나오고 있는데 네, 시원합니다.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은 상당히 깨끗하게 이분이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크게 제가 청소업체를 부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조금 나머지 미비 부분 청소하고 난 다음에 바로 부동산에 임대를 내놓는 거 해도 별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이쪽 한쪽 벽만 이쁘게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래서 주방 따로 별도로 분리되어 있고 베란다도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 빨래 내놓는 것과 세탁기가 따, 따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쾌적한 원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깨끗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 확인하시고 제가 이제 요 세입자분 가시기 전에 제가 계좌번호를 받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내부의 옵션이라든지 동작 이상 없는지 유무, 집안 상태에 뭐 쓰레기라든지 짐이 없는지 다시 한번 최종 확인하시고 나서 아, 괜찮다. 이 정도면 내가 뭐 상당히 이분이 깨끗하게 다 사용하셨구나라고 판단이 되면 그분께 보증금을 저희가 제가 받았던 보증금을 그대로 그분 계좌로 넣어드리면 이제 완전히 끝나는 거죠. 깔끔하게. 이런 부분도 사전에 보통 우리가 뭐 바로 상의를 하시지 마시고 이분도 준비해야 될 시간이라든지 깜빡할 시간이 뭐 그럴 생각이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세금 정산 문제라든지 전입을 바로바로 그쪽으로 주소를 이전해야 된다는 그런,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뭐 사전에 한 최소 일주일 전부터 미리미리 이분께 공지를 드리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말씀드리면 그분도 깜빡하지 않고 저도 원활하게 오늘 딱 시간 delay 없이, 예전 같은 경우는 막 더럽고 막 이래가지고 서로 언성이 오가고 막 싸우고 막 이런 경우가 서로 없이 깔끔하게 이분도 사용 다 하시고 저도 제 의무와 권리를 그분께 서로 서로 잘 돼가지고 오늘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촬영 날짜 기준으로 해서 어, 원룸 한 세대가 이사를 가셨는데 내부 상태는 상당히 깔끔하다. 그리고 제가 이제 다 옵션 상태라든지 다 동작 상태 또 내부 상태를 확인해 보니까 큰 문제가 없더라. 이렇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오늘 현장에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께 또 어, 마지막으로 어, 이제 어, 계약 끝나는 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께 조금 원활하고 큰 스트레스 없이 계약을 잘 종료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